Most prodigies don't make a transition from a child who learns rapidly and effortlessly in an established domain to an adult who ultimately remakes the domain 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prodigy라고 하면은 영재라는 뜻이고요. 자, 봅시다. 전체적인 구조는요. From A to B 로서의 전환입니다. 자, 여기요. 내가 make 다음에 명사 나오면 그냥 하나의 동사라고 뭐라 그랬지? 그지? 자, 그럼 make a transition이라고 하면은 그냥 그 전환하다라고 그냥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하나의 동사로서 봐주셔도 돼요. 자, 그래서 이러한 아이에서 B, adult로 전환을 하지 않는다. 크게 보면 이런 거예요. 알겠죠? 자, 대부분의 영재들은 있잖아. 한 설립된 영역에서 바둑, 오케이? 아니면은 양궁, 아니면은 어, 수학 이런 거, 물리 이런 거. 됐어? 그러한 한 설립된 영역에 있어서 아주 빠르고 노력도 하나도 없이 배우는 애에서 어, 궁극적으로 그 영역을 다시 만든, 아, remakes죠. 어, 다시 만들어버린, 바둑의 역사를 새로 써버린. 오케이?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피겨의 역사를 새로 써버린 그런 영역을 다시 궁극적으로 만들어버리는 성인으로 그냥 쑥 하고 바뀌어버리는 게 아니다. 그렇게 바뀌지 않아요. They apply their extraordinary abilities in ordinary ways. 여기가 포인트야. 그래서 여기 ordinary는 하나 뚫어놓으세요. Ordinary ways. Mastering their jobs without questioning defaults and without making waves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들은 그들의 비범한 능력을 있잖아. 아주 평범한 방식으로 적용한다. 이 말이야. 컴마 플러스 ing 분사구문이고요. 자, 그들의 일을 숙달하면서. 됐지? 어. 뭐 하는 거 없이. 디폴트 값이요 라고 얘기를 하지. 그지? 어, 영어 공부의 디폴트 값이 뭐냐? 단어 암기. 이런 거야. 쉽게 말하면 디폴트 값이다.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예를 들어서 발레 선수가 돼- 발레 선수? 발레 무용 발레.
발레리나.
오케이, 예, 고마워. 자, 발레리나가 되기 위한 많은 자질 중에 디폴트 값은 유연성, 이런 거. 오케이? 초기 설정이라는 뜻인데, 이런 식으로 쓰여. 됐죠? 자, 그래서 초기 설정의 의문을 가지거나 아니면은 무언가 물결을 일으키는 거 없이 그냥 그들의 일에 있어서 마스터를 해버린다 이 말이야. 어떻게? 평범한 방식으로. 어, 됐지? 자, 뭔 소리냐면요. In every domain they enter, they play safe by following the uh, conventional path to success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요. 하나 좀 조심해 주시는 게 enter는 자동사예요, 타동사예요? 그러면은 어디로 들어가자면 enter into the room이에요? 어, 너 죽어요, 진짜. <laughs> 제가 이거 여러 번 강조했던 거야. enter는 타동사야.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야. 알았지? 자, 그래서 있잖아. 봐봐. 여기 목관절이에요. 됐어요? 그래서 여기에 생략된 거 that과 which인데 선행사에 every 있으니까 that이 좀 더 낫긴 할 거야. 됐어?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절대 뭐는 아니다. into which는 아니거든. 뭔 말이냐면 where는 될 수 없어요. 이해가지? 자, 그래서 그들이 들어가는 모든 영역에서 그들은 모험을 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그것을 안전하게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냥 모험을 위험을 무릅쓰지 않아요. 됐어요? 뭘 함으로써? 전통적인 길을 성공의 이 성공으로의 전통적인 길을 따름으로써 이게 모험을 하지 않아요. 됐어요? 여기까지? 어. 예를 들어서 김연아 선수가 전 세계 피겨스케이팅 역사를 써버렸죠. 그죠? 그지? 어. 세계 신기록을 깨고 깨고 또 깨다 못해 지신, 자기의 본인의 기록까지 또 깨고 그 정신 얻기 힘들잖아. 그치? 그러면 김연아가 어렸을 때부터 천재의 기질이 보이면서 막 이렇게 엄청난 노력을 했잖아. 그 김연아 선수가 자, 지금 현재 빙상 그 피겨스케이팅의 경기 규칙이나 아니면은 지금 피겨스케이팅 그 연맹의 어떤 부조리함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거를 싹 다 내가 바꿔버리겠어 하면서 금메달리스트가 됐냐, 아니면 기존 거 그대로 따르면서 금메달리스트가 됐냐. 후자지. 뭔 말인지 알지? 얘가 천재라고 해서 아, 잠깐만, 얘가 딱 봤는데 어 여기서 이 겨- 경기 규칙이 굉장히 불합리해. 그러면서 그 일곱 살, 여덟 살 혹은 뭐 열 몇 살짜리 아이가 그거를 갖다가 혁신을 일으키냐고. 아니라고. 그치? 기존의 룰이나 있는 거를 그대로 따르는데 그냥 비범하게.
비범, 아, 비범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나는 거지. 하지만 다른 선수들이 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평범한 방식으로 비범한 능력을 제공하는 거예요. 혁명가가 아니라. 됐어요? 그래서 they become doctors who heal their patients. 아, 아, 그 다음에 야, 여기도 play safe 밑에 나올 거야, 그지? 근데 여기서 safely라고 하면은 그, 그 문법적으로는 착각하기 쉬워. 왜? play로 꾸며준 부사가 필요한 자리긴 하거든. 이해가니? 그래서 여기 safe 하나 달아두고요. play safe 전체 여기 핑크 하나 달아두고 safe가 safely가 아니라고도 좀 적어주세요. 아시겠죠? 근데 시연아, 필기를 했어, 어제? 어, 그니까 왜 조회수가 영이야? 필기를 집에 가서 한다고 해놓고 너 죽을래, 진짜? 예. 자, 그래서 가볼게요. 자, who heal their patients without fighting to fix the broken systems that prevent many patients from affording healthcare in the first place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들은 있잖아. 그들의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가 됩니다. 그들은 천재들 말하는 거예요. 그치? 어, 뭐 하는 거 없이 망가진 시스템을 고치려고 싸우는 것 없이요. 다시 한번 말해서 혁명가가 아니에요. 됐지? 음. 그 다음에 여기선 당연히 수식, 불완전한 명사, 아, 불완전한, 불완전하지? 뒤에 주어가 없지. 근데 여기는 명사가 필요가 없어. 문장이 끝났어. 됐어? 그러니까 수식절이 와야 돼. 그래서 주격관대 that이 어, 와야 되는 자리예요. 자, 그래서 아주 많은 이러한 환자들을 어, 애초에 in the first place라고 하면 애초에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많은 환자들이 의료, 그러니까 치료라고 할게요. 그냥 건강관리니까 건강관리라고 해도 되고요. 건강관리나 어떤 치료를 감당하는 것을, 여기서 감당하는 건 돈 내는 거 말이야. 그치? 돈을 내는 걸 감당하는 거를 막는, 많은 환자들이 병원비를 감당할 수 없게 하는 사람처럼. 이거 됐어? Prevent A from ing 알지? A가 뭘 못하게 막다. 오케이? 자, 다시요. 많은 환자들이 애초에 그런 치료를, 치료비를 감당할 수 없게 하는 이런 부서진 시스템을 고치려고 싸우는 것 없이 그냥 환자 치료하는 의사가 되더라. 있냐?
자, 그 다음 They become lawyers who defend clients for violating outdated laws without trying to transform the laws themselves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케이? 그들은 뭐가 된다? 변호사가 되더라 이 말이에요. 혹은 뭐 법조인이 돼요. 뭐 하는? 그들의 고객들을 지켜주는. 어, 변호사가 되긴 되는데 무엇에 대해서요? Outdated laws. 어, 그 뭐냐, 시대, 그러니까 구시대적인이라는 말이야. 시대에 뒤떨어진이라는 말이야. outdated라는 말이야. 됐어? 자, 그래서 그런 구시대적인 법들을 위반한 것에 대한 어, 위반한 것에 대한 고객들을 보호해주는 변호사가 되더라. 까지 됐어요? 오케이? 뭐 하는 거 없이요. 그냥 그 법 자체를 바꾸려고 노력하는 것 없이요. 법 자체를 강조용법입니다. themselves는 생략 가능해요. 됐어요? 자, 그러니까 시대에 뒤떨어진 법 때문에 지금 내 고객이 처벌받, 아, 내 고객이 감옥에 가거나 아니면은 엄청난 위약금을 물어줘야 돼. 어, 그러면은 애초에 그 시대의 구시대적인 법 자체를 그냥 바꾸려고 막 싸우면 되잖아. 됐어? 근데 이 사람들은 그런다, 안 그런다? 그러지 않는다. 그냥 고객들을 상대만 한다, 이 말이야. 알겠지? 응. 그럼 여기서 있잖아요. 여기까지 봤을 때, 아니, 하나 더 해볼게요. 자, 그 다음. They become teachers who plan engaging algebra, uh, algebra lessons without questioning whether algebra is what their students need to learn. 까지만 가볼게요. 음, 자, 여기 보시면 일단 is 다음에 에스씨가 필요한데 learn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불완전한 명사절이 이끄는 what이 와야 해요. 이건 당연한 소리야. 그 다음에 여기 있잖아. in, 아, 일단 algebra는 대수학을 말하는 거야. 자, 근데 있잖아. 야, 여기 who가 지금 주격관대절에서 teachers를 꾸며주는 게 맞지? 시연아. 자, 근데 봐봐. 원래 plan 다음에는 목적어로 뭐를 취하지? to부정사 취하지. 그럼 여기서 plan to engage로 변형될 가능성이 높거든? 근데 여기서 engaging은 동명사가 아니야. 현재 분사야. 매력적인이라는 뜻이고 대수학을 꾸며줘. 이거 반드시 알아주세요. 알겠지? 그래서 여기 to engage 하면 안 돼요. 대수학을 참여하는 교사들이 아닙니다. 매력적인 대수학 수업을 계획하는 교사들이에요. 알겠지?
자, 그래서요. 다시요. 그들은 자, 아주 매력적인 대수학 수업을 계획하는 교사가 돼요. 뭐 하는 거 없어요. 의문을 갖는 것 없어요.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오케이? 명사절을 이끌어요. 자, 이 대수학이라는 게 그들의 학생들이 배울 필요가 있는 것인지 아닌지를 의문을 가지는 것 없어요. 됐어? 오케이. 다 갑니다. 자, 그래서 although we rely on them to keep the world running smoothly, they keep us running on a treadmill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마지막 줄 중요한데 우리가 있잖아. 이 천재들을 말하는 겁니다. 지칭 알아주세요. 오케이? 그러니까 천재란다. 영재. 우리는 이 영재들에게 의존을 하긴 해요. 뭐 하기 위해서요? 세상이 좀 부드럽게 굴러가게 하기 위해서요. aid 목적이에요. 얘들아, 그러니까 어, 세계가 좀 부드럽게 원활하게 굴러가려면 천재가 필요해요. 그치? 영재가 필요해요. 자, 그런데 이 영재들은 있잖아. 우리를 트레드밀이라고 하면은 쳇바퀴예요. 쳇바퀴. 그 다음에 쌤이 제일 싫어하는 런닝머신이에요. 헬스장이에요. 됐어? 이런 런닝머신 위에서 우리를 계속 달리게 두더라. 여기 마지막 줄 함축의미 나오기 너무 좋아. 함축의미로 나오기 딱 좋은 부분이야. 자, 네가 설명해봐. 천재들은 세상이 원활하게 굴러가기는 해줘. 해줘. 여기까지 이해하지. 됐지? 근데 그들은 우리가 쳇바퀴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한다. 이건 무슨 소리야? 왜 영재들은 우리가 계속해서 런닝머신 위에서 달리게 할까요? 이건 무슨 뜻일까요? 음. 영향을 끼치지 않아요? 아니요. 예를 들어서 그 구시대적인 법 때문에 우리가 소송에 걸리긴 했어. 혹은 깜빵에 갈 처, 아니, 깜빵에 갈 그 위험에 처하긴 했어. 됐어? 근데 그 변호사는 누구보다 승소율이 세. 거의 구십팔 퍼센트의 팔 퍼센트의 승소율을 가지고. 그러니까 그 변호사가 받아주기만 하면 어, 거의 대부분 이긴다. 우리한테 도움은 돼. 예를 들어 대수학을 가르치는 교수인데 겁나 잘 가르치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가? 그럼 대수학을 잘 가르치는 교수님이니까 엄청, 그러니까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도움이 되긴 돼. 자, 의사야. 의사인데 굉장히 잘 치료해주는 의사긴 해. 근데 너 미국에서 그런 얘기 들어보지 않았냐? 예를 들어 교통사고가 났어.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피를 흘리고 막 거의 일어나지를 못해. 척추를 다친 것 같아. 자, 우리나라는 보통 어떻게?
일일구 부르지. 그치? 일일구를 부르고 병원 가가지고 응급실에 가서 수술을 받고 하지. 자, 미국인들은 어떻게 하지? 집에 가지. 철철철 흐르지만 그렇게 사람들이 어, 구급차나 이런 것들 불러주려고 하지만 집에 가지. 자, 왜 그렇지? 병원비가 미친 듯이 비싸서 그런 거야. 그럼 미국 의사들은 수술을 못하니? 아니지. 근데 봐봐. 영재 같은 거야. 여기서 나오는. 의사가 엄청 수술을 잘하긴 해. 물론 여기서 엄청 잘하는 얘기는 없지만 예를 들자. 엄청 잘하긴 하는데 그 의사한테 치료를 받으려면 돈이 겁나 비싸. 그건 왜 그런 거야? Broken systems 때문에 그런 거야. 사실 이해 갔어? 자, 우리 천천히 좀 해보자. 시연아, 이 본 문장에서 나라면 시험 문제 이렇게 될 것 같거든? 디폴트 값으로 예시로 들어진 것 세 개를 찾아서 쓰세요. 서답형으로 낼 것 같아요. 이 본문에서 디폴트 값 세 개를 찾아보세요. 여기요. 이거. 이거랑 똑같은 거. 세 개를 한번 지금 찾아보세요. 뭐.
의사가 되는 거.
그게 디폴트 값이야? 디폴트 값에 의문을 가지는 건 없어요. 문장이. 그들의 직업에서 마스터를 해버리는 거야. 근데 디폴트 값에 의문을 가지는 건 없어. 의사는 그들의 직업이죠. 그죠? 의사는 그들의 직업이에요. 디폴트 값인 거예요. 다시 생각해.
싸우는 거예요? 디폴트 값이? 그러면 영어로 해봐요. 영어로 쓰래요. 세 가지 본문에서 찾아서. 뭐야? To fix야? 고치는 거야? 디폴트 값이? 뭐야? 생각하고 말해. 야, 이거잖아. 이거, 이거. 고치는 거 아니야. 고치는 것만 빼면 돼. 망가진 시스템이에요. 그죠? 무슨 시스템이죠? 환자들이 병원비를 감당할 수 없게 만드는 망가진 시스템이에요. 이게 일 번이에요. 두 번째. 난 좀 쉽니? 두 번째는 뭐야? 응? 그거지, 임마. 구시대적인 법. 응. 구시대적인 법을 위반한 것 때문에 고객이 지금 소송에 걸렸다니까? 근데 그 고객이 와가지고 막 저 좀 살려주세요라고 했는데 이기긴 이겨. 근데 애초에 잘못은 뭐야? 지금 뭐가 문제야? 구시대적인 법이 문제인 거야, 지금. 그러면 그 정도, 예를 들어 구십팔 퍼센트의 승소율을 자랑하는 정도의 천재면, 그지? 이 구시대적인 시대에 뒤떨어진, 예를 들어, 간통죄 같은 거 있잖아. 그거 지금은 폐지됐죠. 그죠? 간통죄가 뭔지 알아요?
그 부부 사이에서 바람 피우면 어 그게 실제로 법, 그러니까 법을 위반한 걸로 옛날에 그랬었는데 지금 이제는 이게 너무 구시대적이라서 폐지가 됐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 정도로 머리가 똑똑한 천재면은 애초에 시대에 뒤떨어지는 그러한 법들을 애초에 좀 바꿔버릴 수도 있는 거잖아. 비범한 능력을 가지니까. 근데 그거 안 한다. 천재들이 그런 거 안 한다. 됐어? 애초에 높은 의료비가 문제면 의료비 개혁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 될 거 아니야. 근데 얘네들 그런 거 안 한다. 마지막 거 한번 찾아볼래? 그건 좀 길어. 여기입니다, 여기. 자, 대수학이요. 학생들이 배울 필요가 있는지 없는지를 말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에 의문을 품는 것 없이 해서 이 이거 세 개 좀 알아주세요. 자, 이 디폴트 값은요. 본문에서 말하는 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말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내가 물어볼게요. 이 디폴트 값에 대해서 혁명을 일으키려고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면 세상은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그러면 이 디폴트 값은 계속해서 존재를 하는 거지. 우리는 그럼 저 부서진 시스템이나 아니면 구시대적인 법이나 그다음에 내가 인생 살면서 도대체 수학을 왜 배워야 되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가끔씩? 근데 대수학은 더더욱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냐? 그치? 근데 네가 대학교 가려면 그걸 그 어려운 수학을 계속 배워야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그치? 근데 인생 살면서 쓸 데가 하나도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계속 배워야 돼. 자, 그러한 거를 쳇바퀴로 표현을 한 거야. 이해가요? 어. 트레드밀까지 해서 디폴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세상은 바뀌지 않아요. 천재들은 지금 이 체제 안에서 굉장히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며 꿀을 빨며 살고 있지만 우리는 변하는 게 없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고 천재의 혜택을 전혀 받지 않는다? 이건 너무 너무 멀리 갔다 이 말이에요. 이해 가요? 오케이? 일 번 어려워요. 왜 어렵냐면 내신용으로 생각하면 어렵게 나오려면 충분히 어렵게 나올 수 있는 문제입니다. 나 같으면 이렇게 됐을 것 같아요. 알겠죠? 자, 그래서 밑에 한번 가봅시다.
반드시 복습하세요. 알았지? 자, most gifted children grow to uh, grow to be adults. 자, 대부분의 여기서 gifted라고 하면은 어, 그 능력이 아주 그러니까 선택받은 그런 소리지. 대부분의 선택받은 아이들은 성인이 아, 그러니까 자라서 성인이 된다 이 말이야. 여기 용법으로 따지면 AD 결과 봐주시면 되겠죠. 자, 어떤 성인이냐면 who perform their jobs successfully. 그들의 일을 아주 성공적으로 행하는 어른이 돼요. In existing ways. 이거 비범한 거 아니죠? 기존의 방식에서, 평범한 방식. 혁신적인 게 아니고. 됐어? 그러니까 여런데 그러니까 여기 말하는 innovative 이런 거 나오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됐지? 자, 그래서 without attempting to reform the established system. 자, 기존의 어떤 확립된 시스템. 이게 뭐야? 디폴트 값 말하는 거지? 이거를 뭐 하려는? 개혁하려는 시도 없이. 아시겠죠? 오케이? 뭐 좀 어려웠고요. 꼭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